중세시대 어느 부잣집 저택 밑에 다른 세계로 통하는 균열이 있다는 소문이 돌고 방탕한 생활이 지겨웠던 저택주인은 비밀을 풀기 위해 인부들을 동원해 지하를 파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지하 제일 끝에 도착했지만 거기에 있는 건 지옥과 괴물뿐이었죠. 너무 무서운 나머지 저택주인은 도망을 쳤고 이 괴물들은 저택 밖으로 나와버렸습니다. 이제 아름답던 저택은 흉물이 되어버려서 버려진 저택이 되었고 저택주인은 제게 자신을 대신해 가문의 뒤를 이어 저택을 구해달라고 합니다. 저는 이 세계를 구할 수 있을까요? 아니, 이 저택을 구할 수 있을까요?
째튜브.
이 세계가 처음인 저는 주제 파악도 하지 못한 채 중간 난이도 가장 어두움을 선택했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는 쉬움, 보통, 어려움으로 나누지만 다키스트 던전은 농담 조금 섞어서 어려움, 매우 어려움, 졸라 어려움이라고 불리는 걸 그땐 몰랐죠. 그래도 칠흑인 졸라 어려움으로 가려는 걸 간신히 잘 참았네요. 잘했다, 내 자신 아주 칭찬해. 다키스트 던전이 처음인 저는 아무런 DLC를 구입하지 않은 채 오리지널로 시작했습니다. 이 세계에서 저는 용병에게 지휘를 내리는 역할인데 한 인던에는 4명의 용병이 들어갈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일렬로 서서 싸우는데 상대편도 4명이 들어와서 서로 한 대씩 때리는 방식입니다. 튜토리얼에서는 이 세계가 처음인 저에게 친절하게 설명해주는 척 하지만 중요한 건 설명 하나도 안 해주고 설명 안 해줘도 알아서 배울 수 있는 것들만 잔뜩 알려주는 초반 튜토리얼은 정말 고맙기 그지없네요. 보통 튜토리얼은 쉽기 때문에 쉽게 쉽게 클릭하다가 그만 시작부터 죽어버렸습니다. 아니, 죽을 뻔했습니다. 벌써 어렵네. 다시 쉬움으로 할까 3번 정도 고민했지만 그래도 여기서 피가 0이 되어도 죽지 않고 한 번의 기회를 더 주는 걸 배우게 되었습니다. 피가 0이 되면 이런 식으로 죽음의 문턱이라는 것에 빠지게 됩니다. 이 상태는 약간 무적 판정 같은 건데 아무리 맞아도 안 죽을 수도 있고 한 대만 맞아도 바로 죽을 수도 있습니다. 랜덤인 거죠. 그래서 이 상태가 되면 아주 피가 말라요. 참고로 다키스트 던전에선 한 번 죽으면 그 용병은 다시 사용 못합니다. 특정 이벤트가 발생하면 부활하긴 하지만 거의 작별이라고 봐야죠. 혹시 몰라 제가 간단하게 전투 시스템을 설명하자면 용병들은 속도에 따라 공격 순서가 정해지며 한 번씩 행동할 수 있고 적을 포함한 모두가 행동을 완료하면 턴이 종료되고 다음 턴이 시작되는 구조를 지니고 있습니다. 각 용병은 직업에 따라 랜덤으로 스킬을 가지게 됩니다. 스킬 사용에 관련된 설명은 스킬 화면에 친절하게 써있지만 이해가 느렸던 저는 한참이나 지나서야 이해했습니다. 이 스킬을 보시면 스킬을 쓰는 용병 위치가 노란색일 때 빨간색 위치에 적을 공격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강타 스킬을 보면서 설명하면 내가 우리 팀의 이 위치에 서 있을 때 적팀 이 위치를 때릴 수 있다는 말이죠. 간혹 여러 명을 때리는 스킬은 이런 식으로 선으로 연결돼서 표시됩니다. 이런 스킬들을 써서 적을 죽이면 시체가 남는데 시체는 말 그대로 시체라 아무런 능력은 없지만 자리를 차지하게 되어 스킬 사용 시 위치에 영향을 미칩니다. 시체는 높은 확률로 없는 편이 편하기 때문에 빠르게 제거하거나 안 나오게 하는 게 좋은데 크리를 터트려 죽이거나 출혈이나 독과 같은 도트 데미지에 죽으면 시체가 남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인던을 완료하면 완료보상, 루팅한 돈, 루팅한 갑오를 얻는데 돈은 영웅들의 업그레이드에, 갑오는 영지 업그레이드에 쓰입니다. 그리고는 캐릭터의 경험치와 여기에서 기벽이라 불리는 특성 같은 걸 얻는데 기벽은 랜덤으로 생기고 이 기벽을 좋은 걸 살리고 나쁜 걸 지우는 게 용병들의 육성의 핵심이 됩니다. 영지에 돌아오면 튜토리얼을 함께 해온 성전사와 노상강도라는 캐릭터가 합류하지만 이 두 명 가지고는 인던을 돌기 힘드니 새로운 동료를 얻으러 역마차로 가봅니다. 역병의사와 성녀가 저 용병단에 합류하게 되는데 이름이 변경 가능하길래 성전사는 단바인으로, 노상강도는 칼과 총을 동시에 쓰는 것을 보고 갱플랭크로, 역병의사는 와우의 보스 중 하나인 역병술사 노스로, 성녀는 잔다르크로 변경했습니다. 이름을 이렇게 정해두고서 혼자서 킥킥대는 게 정말 사이코 같네요. 여튼 저희 최초의 파티인 성전사 단바인, 노상강도 갱플랭크, 역병술사 노스, 성녀 잔다르크로 출발하였는데 다시 보니 이름 장르의 세계관이 아주 엉망진창이네요. 여튼 첫 번째 인던을 향해 출발해봅시다.
다시 떠납시다.
뭔가 야비한 집사처럼 생기신 분이 여정의 보급품으로 식량과 횃불을 챙겨가라고 알려주는데 더 웃으면서 뭔가 왠지 학창시절이 새록새록 떠오르지만 속는 셈 치고 적당히 사가지고 출발했습니다. 던전은 지도를 클릭하여 한 칸씩 이동하면서 파밍하거나 전투를 하는 식으로 진행되고 왼쪽 위에 미션을 완료하면 원정이 완료되는 방식입니다. 전투 방식은 턴제로 진행되는데 JRPG로 단련된 저는 아무런 무리 없이 차근차근 클리어해 나갔습니다. 첫 번째 던전은 전체 방의 90%를 탐험하면 끝나는 미션인데 욕심 많은 고용주인 저는 미션을 완료했지만 용병들을 집에 안 보내주고 마지막 보물상자까지 다 털고 나서야 집으로 보내주었습니다. <laughs> 이렇게 던전을 한번 돌고 나면 일주일이 흘러가는 시스템인데 1주차 원정은 마치 2차 튜토리얼처럼 쉬워서 간단하게 클리어하고 영지로 돌아왔습니다. 영지에 도착하니 게임의 상술인 DLC를 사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이놈들 내가 한두 번 당해본 줄 알아? 그런다고 내가 살 것 같아? 라고 생각하고 가볍게 무시하려다 자세히 읽어보니 무료 DLC가 있길래 얼른 다시 스팀으로 가서 무료 DLC를 설치했지만 DLC 컨텐츠인 서커스는 딱히 당장 도움되는 게 아닌 것 같아 이용하지 않은 채 새로운 캐릭 총사를 얻을 수 있다는 소식에 기뻐하며 역마차를 가보았지만 어림도 없지 야만인, 도굴꾼, 중보병을 얻습니다. 아니 왜 총사 안 줘? 원래 이런 건 바로 주는 게 국룰이잖아요. 또 이름을 지어줄 시간입니다. 도굴꾼은 스킬창에 단검 그림이 있는 걸 보고 바로 카탈리나로, 중보병은 누가 봐도 탱커 느낌이니 오른으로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다음은 야만인인데 성별이 명확하게 안 나왔지만 순간 여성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여성 플러스 창자위 플러스 야만인이라 막상 생각나는 캐릭이 별로 없어서 아 니달리 있는데 한참 고민 끝에 문득 추경이 떠올라 급 3급지 인물이 추가되었습니다. 이게 뭔가 또 엉망진창인 세계관이지만 어차피 꼬인 세계관이라 딱히 신경 쓰지 않은 채 2주차 인던으로 향했습니다. 이번 인던의 멤버는 중보병 오른, 야만인 추경, 역병술사 노스, 성녀 잔다르크로 또 장르가 섞인 환상의 조합이네요. 여정의 보급품을 잘 챙긴 뒤 인던으로 진입했습니다. 이번 던전은 100%로 끝마치기라 그냥 보이는 적을 다 패버리면 되는 거였습니다. 추경은 창잡이답게 강력한 딜과 앞으로 대시하면서 창을 찌르는 공격이 일품이었고 오른은 버프와 디버프를 자유롭게 사용하며 강력한 몽둥이질 그리고 방패 스턴으로 자리 이동까지 하는 튼튼한 캐릭터입니다. 거기다 오른과 추경은 둘 다 이동 공격 기술이 있어서 뭔가 약간 형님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아닐세 아우 여긴 위험하니 내가 앞장서겠네 이런 느낌으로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게 뭔가 환상의 콤비 같았습니다. 두 번째 인던에서는 체력 아래에 있는 네모칸에 대해서 배우게 되는데 사실 다키스트 던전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이자 난이도를 올리는 아주 큰 몫을 차지하는 스트레스라는 것입니다. 아 이놈의 스트레스. 설명하면서도 제가 또 스트레스를 받는데요. 스트레스는 마치 현실 반영이 되어 있는 것처럼 작동됩니다. 일하라고 던전에 들어가도 오르고 걷기만 해도 오르고 내가 맞아도 오르고 옆에 사람이 세게 맞아도 오르고 진짜 이러면 아 스트레스 받겠는데 하는 행동에는 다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러다 스트레스가 100이 되면 살짝 미치게 되는데 미치는 것도 각자 특색 있게 미치게 됩니다. 폭력적, 편집증, 두려움 등등 미치는 종류는 너무 많으니 다음에 이야기하고 미치게 되면 혼잣말들을 하는데 혼잣말을 참 기분 나쁘게 할 때도 많아서 이걸 옆에서 듣기만 해도 또 주위 용병들이 스트레스가 올라갑니다.
스트레스가 너무 많이 쌓여서 200이 되면 심장마비에 걸려 피가 0이 되어 다시 또 죽음의 문턱에 빠지게 됩니다. 현실에 우리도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면 과로사를 하잖아요. 뭐 약간 그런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여튼 이런 스트레스인데 100이 될 때 특정 확률로 각성이라고 하면서 스트레스를 50으로 낮춰주며 팀원들한테 파이팅 있는 말을 할 때가 간간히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아마 다키스트 던전을 해본 사람이라면 스트레스가 100이 될 때 모두가 다 한마음으로 아 제발 각성 각성 이라고 외쳐봤을 거라고 장담합니다. 한 명이 스트레스가 100이 되면 아주 큰 확률로 그 여정은 망하거든요. 두 번째 던전의 마지막 구간입니다. 지금 다시 보니까 속이 터질 것 같은데요. 다키스트 던전이 처음인 저는 파티가 이 지경인데 사태의 심각성을 모른 채 마지막까지 돌아야 한다는 마음으로 마지막 방으로 향합니다. 우당탕탕 엉망진창인 전투에서 기적적으로 아무도 죽지 않은 채 인던을 클리어했습니다. 지금 다시 보니 정말 운이 좋았네요. 이렇게 운 좋게 깼더니 용병 친구가 자살 충동이 생겨버렸네요. 저 같아도 이렇게 일을 시키면 자살 충동이 일어날 것 같네요. 세 번째 마차에서는 노상강도 하나와 신비학자 두 명이 나와버려서 고민 끝에 신비학자 한 명만 데려가기로 했습니다. 스킬들을 보니 힐이 가능해 보여서 아 힐러인가 하고 봤는데 힐이 0부터라고 써있네요. 음? 그럼 0이 찰 때도 있나? 에이 설마 그게 무슨 힐러야. 아이고 0부터 씹으니까 <laughs> 0이 터지네 그래도 라는 생각을 하며 학자니까 이름을 하이머딩거로 지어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용병단을 다시 보니 전투에 참여했던 인원들이 스트레스가 너무 높아서 스트레스를 풀어주러 술집과 교회 등등을 보내주었습니다. 일이 너무 고돼서 술집에서 술 마시면서 스트레스를 풀고 있다고 생각하니 갑자기 우리네 현실이 떠올라서 눈물이 나왔습니다. 살짝 고생하긴 했지만 점점 전투에 익숙해지고 인던 생활과 스트레스 관리도 능숙해지면서 세 번째, 네 번째 인던을 쉽게 클리어했습니다. 제 느낌에는 아주 쉽게 했다고 생각했는데 실상은 엄청 어렵게 간신히 깼었네요. 그 와중에 성녀와 유물 수집꾼이 각각 소라카와 바드로 합류했습니다. 다섯 번째 인던을 가면서 야영에 대해 배우게 되는데 야영은 코스가 긴 인던을 돌 때 중간에 쉬면서 스트레스 및 체력 상태를 살짝 정비하는 것입니다. 처음엔 아주 좋은 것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몬스터가 엄청 많은 인던에서 그냥 잔다는 건데 이게 엄청 무서운 일인 거잖아요. 사방이 몬스터였고 방금도 몬스터를 죽인 자리였고 근데 그 근처에서 텐트를 치는 건데 태연하게 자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야. 그치만 내 일이 아니고 뭐 쟤네 일이니까 알아서 잘 견뎌라 얘들아. 여튼 다섯 번째 인던에서는 횃불을 다 써버려서 어둠 속에서 인던을 돌게 되었는데 이게 되게 불안하더라고요. 다음부터는 절대 횃불을 모질라게 가지고 다니지 말아야겠다라고 다짐을 합니다. 실질적으로 어두워서 불안한 것뿐만 아니라 적들의 기습이나 치명타가 올라가더라고요. 다섯 번째 인던을 마치고 괴인과 광대가 합류하는데 괴인은 독 뿌리는 스킬이 있길래 신지드로, 광대는 모두가 예상했듯이 샤코로 파티에 합류합니다. 여섯 번째 인던으로 첫 보스전을 가려고 합니다. 보스 이름이 강령술사네요. 나름 최강의 파티를 꾸린다고 총전사 단바인, 노상강도 갱플랭크, 도굴꾼 카탈리나, 성녀 소라카를 데리고 가는데 아직 개념이 부족한 저는 진짜 다시 보면 한심할 정도로 멍청하게 이미 스트레스가 70인 성녀를 데리고 입장했습니다. 에휴, 아무리 관리를 잘해도 당연히 보스 시작과 동시에 미쳐버립니다. 아주 절망적이네요. 다행히 보스가 쉬운 놈이라 이 지경을 하고도 아무도 죽지 않은 채 무사히 클리어합니다. 일곱 번째 인던에서는 유물 수집가 바드를 데리고 갔는데 바드는 스탯은 구리지만 팔면 돈이 되는 유물이 추가로 나오고 돈 한 묶음을 1750원에서 2,500원으로 늘려줘서 가방에 여유를 주는 아주 유용한 친구입니다만, 저는 이런 아이템이 원래 나오는 줄 알고, 그리고 또 왜 2,500원이 쌓인지도 모른 채 와, 이번 인던엔 잡템이 잘 나오네 라는 생각만 하고 유물수집가는 쓰지 말아야겠다라고 생각해버립니다. 이때부터 영지는 자금난에 시달립니다. <laughs> 가난한 내 영지 개불쌍해. 여덟 번째 던전에서는 중간에 갑자기 컴퓨터가 튕기게 되는데 여기서 개발자들의 악랄함을 깨달았습니다. 다키스트 던전은 세이브가 따로 없이 자동 저장입니다. 혹시나 잘못된 선택을 했을 때 되돌릴 수 없게 자동 저장을 만들어둔 것 같은데 이걸 엄청 열심히 만드셨는지 아주 진짜 튕기기 바로 직전으로 불러오기가 되네요. 와, 독한 놈들. 근데 일부러 튕기게 해서 강종할 생각하지도 마라 라는 튜토리얼 같기도 하네요. 여튼 그리고는 영지에서 다음 동료인 현상금 사냥꾼을 얻습니다. 스킬창에 도끼가 그려진 걸 보고 바로 다리우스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와, 나중에 스킬 쓰면서 보니까 이름을 찰떡으로 잘 지었더라고요. 땡기기까지 진짜 다리우스인 줄 알았네. 아홉 번째, 10번째 던전에서는 특별한 일 없이 적당히 파밍하고 spec up을 하다가 하나 깨달았습니다. 직업에 따라 무기와 방어구는 고정인 채 업그레이드만 가능하고 따로 파밍은 안 되더라고요. 대신 장신구 파밍이 가능해서 좋은 장신구를 얻어야 하는구나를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장신구 좋은 인던들을 찾기 시작했어요. 당연하게도 좋은 장신구는 왕을 잡아야 돼서 왕을 잡으러 두 번째 보스인 쭈그렁 마귀 할멈을 처치하러 갑니다. 마귀 할멈은 중보병 오른, 현상금 사냥꾼 다리우스, 역병술사 노스, 성녀 잔다르크로 구성했는데 마귀 할멈의 공략은 생각보다 재미있었습니다. 마귀 할멈은 이상한 가마솥과 함께 등장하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저는 당연히 가마솥부터 공격했죠. 하지만 면역! 아, 제길. 잽싸게 타겟을 변경했는데 변경하자마자 노스가 가마솥을 끌려가고 살려달라고 하는 겁니다.
이 지옥 같은 솥에서 꺼내줘.
<laughs> 아, 꺼내줘야 하는구나. <laughs> 아, 이거 재미있네. 공략이 단순하지만 나름 재미있었습니다. 가마솥에 갇히면 얼른 꺼내주고 남는 시간에 할멈을 잡는다. 빨리 안 구해주면 인간 스프가 되는 건가? <laughs> 딱히 좋은 조합으로 데려간 건 아니었지만 다행히 3, 4열을 때릴 수 있는 사람이 있어서 어찌저찌 클리어는 가능했습니다. 아주 재미있는 보스였습니다. 12번째 인던을 가려고 조합을 짜는데 이 게임을 어렵게 하는 요인을 또 발견했습니다. 바로 인던을 갈 수 있는 레벨이 있었던 겁니다.
흥, 이런 건 이미 다 뗐어.
고렙은 저렙 인던에 갈 수 없는 구조였더라고요. 젠장, 조금 쉽게 가려고 했는데 이게 안 되네. 여튼 인던을 클리어하고 나오니 왜인지 모르겠지만 역병술사 노스가 4렙이 되었습니다. 신기하네. 인던을 안 갔는데 공짜로 4렙이 되었습니다. 생각해보니 이런 게 뜨긴 했었네요. <laughs> 여튼 갑자기 우리 편 최고렙이 생겼습니다. 렙 색깔이 파란색으로 강렬한 걸 보니 엄청 세 보이네요. 13번째 인던을 무사히 끝마치고 14번째 인던은 4렙 캐릭도 생겼겠다. 주황색 베테랑 인던을 가보기로 했습니다. 혹시 모르니 준비를 철저히 해서 출발합니다. 베테랑 던전은 주황색 던전답게 은신한 적들이 출몰하기 시작했습니다. 은신한 놈들은 선제공격이 안 돼서 너무 번거로웠지만 다행히 전체 공격에 있는 데미지가 들어가서 어느 정도 할만했습니다. 문제는 이 농계놈인데 출혈이라는 도트 기술을 사용합니다. 근데 이게 너무너무 아픈 겁니다. 베테랑 던전이라 나름 최강 파티를 꾸려갔는데도 진짜 죽을 뻔했습니다. 아, 역시 베테랑 인던이구나 하고 생각하고 마음을 다스릴 겸 해서 15번째 인던은 쉬운 초반 인던을 다녀왔습니다. 16번째 인던을 가려고 여기저기 장신구를 찾아보던 중 좋은 방패가 보여서 살펴보는데 언뜻 방패 능력을 보니 4열이라고 써있는 겁니다. 잉? 방패를 쓰면 보통 탱커인데 1열에 서 있지 않나? 근데 왜 4열에 있을 때 효과가 발동되는 거지? 이때 문득 여태까지 내가 알던 1열이 1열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를 들어 뒤에서부터 1열이라 맨 앞열이 4열인가 하는 멍청한 생각을 했죠. 어디가 1열이지 하고 한참을 생각하는데 문득 일단 먹고 생각할까? <laughs> 하는 생각이 들어 방패를 먹으러 입단했습니다. 이 던전은 세 번째 보스전인 대지왕자가 나오는 곳으로 탱커 오른, 창잡이 추경, 광대 샤코, 새로 얻은 성녀 소나를 데리고 입장했습니다. 인던 코스를 정한 후 천천히 정리하면서 무사히 보스전에 돌입했습니다. 보스전은 큰 놈 하나 작은 놈 하나가 나왔는데 작은 놈이 약해 보여서 한 대 때렸습니다. 한 대 때려보니 금방 잡을 것 같아서 저거 먼저 잡으면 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용병들이 다같이 작은 놈을 치지 말라는 겁니다.
그 작은 놈은 남겨둬.
뭐지? 작은 놈이 왕자인가 하고 봤더니 그것도 아니고 큰 놈이 왕자인 겁니다. 근데 왜 못 때리게 하는 거야? 라고 생각했지만 또 애들이 이렇게까지 말하니 그럼 큰 놈만 때리지 뭐 라고 생각하고 있는 와중에 작은 놈이 자꾸 야비한 목소리를 내서 살짝 열받았지만 일단 무시하고 큰 놈을 잡고 작은 놈을 잡았습니다. 뭐 별거 없구만 이라고 생각했는데 이때 이걸 잘 기억했어야 됐는데. 여튼 가지고 싶었던 방패를 잘 챙기고 다음 인던으로 가려고 용병들을 살펴보니 렙 높은 애들을 과도하게 굴려서 전부 스트레스를 해소하러 간 상태라 렙 높은 애들을 사용할 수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이번 인던은 조금 쉬운 인던이면서 이벤트가 있는 인던을 가려고 했습니다. 조용한 묘실이라는 이벤트가 있길래 그곳에 가려고 하다가 문득 그냥 가기보단 새로운 동료 한 명 얻자 라고 생각해서 야만인을 얻고 이름을 맹액으로 지었습니다. 이렇게 생겼어도 남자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뭘 봐?
그리고 카타리나를 빼고 맹액을 넣고 입장을 눌렀는데 어라? 조용한 묘실 이벤트가 아니고 보스전이네? 왜인지 모르겠지만 보스가 있는 인던으로 들어와 버렸습니다. 파티 구성이 나병환자 가렌, 창잡이 맹액, 괴인 신지드, 성녀 소나였는데 8파운드 대포라는 보스 던전으로 와버렸네요. 안타까운 건 제가 쫄아서도 있지만 가는 길에 스트레스도 너무 쌓이고 애들도 쪼렙이라 너무 약해서 보스 얼굴은커녕 중간에 포기했습니다. 애들이 죽기 전에 포기하는 게 인간 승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랬더니 엄청 좋아 보이는 빨간색 던전이 떴는데 인던색이 너무 빨간 게 무서워서 못 들어갔습니다.
1분도 못 버틸 겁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 인던을 찾는데 또 목표라고 표시된 곳을 안 보고 장신구만 보고 어? 좋은 장신구다! 들어가자! 하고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랬더니 다시 8파운드 대포 보스 인던으로 <laughs> 들어가 버렸습니다. 정말 바보냐? 아, 좀 보고 들어와라. 아, 방금 실패한대잖아 멍청아. 아, 진짜 답답하다 답답해. 여튼 18번째 인던 멤버는 새로 합류한 성전사 잭스, 현상금 사냥꾼 다리우스, 우울꾼 카탈리나, 신비학자 하이머딩거입니다. 일단 다행히 보스 앞까지는 무사히 도착해서 공략을 모르니 일단 부딪혀보자고 생각했습니다. 8파운드 대포의 실제 공략은 포수라는 저 불 붙이는 애가 대포에 불을 붙이기 전에 빠르게 처치하면 대포는 공격을 못해서 그냥 고철덩어리로 서있고 그 사이에 빠르게 대포를 부시면 되는 것인데, 포수를 처치하지 못해서 포수가 대포에 불을 붙여 발포하게 되면 아군이 전멸할 정도의 데미지가 들어옵니다. 턴이 시작될 때 포수가 없으면 무한 리젠되는 시스템이죠. 다행히 포수는 속도가 느려 제일 마지막에 공격하니 매턴 빠르게 포수를 잡고 대포를 딜하는 게 공략의 핵심입니다. 하지만 공략을 모르는 저는 아무 생각 없이 있다가 한 방 맞았습니다. 맞고 나서야 어라? 이게 뭐야? 뭔가 잘못됐는데? <laughs> 이거 빨리 잡을 방법을 생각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고 그때부터 애들 이름을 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미 늦어버렸죠. 포수가 대포에 두 번째 불을 붙입니다.
뻥! 인데 다행히 전부 회피했습니다. 와씨, 겨우 살았네. 이제부터 집중해서 포수를 잡습니다. 다행히 파티 구성이 먼 거리에 있는 애도 잡을 수 있는 구성이어서 어떻게든 될 것 같았습니다. 세 번째 턴에서는 처음으로 포수를 잡았습니다. 하지만 네 번째 턴에 바로 증원군으로 부르는 걸 보고 아, 이때서야 공략을 파악했습니다. 허겁지겁 다리우스를 줄을 던졌지만 어림도 없지. 바로 회피해버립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우린 땡긴 게 두 개다 이놈아. 신비학자 하이머딩거가 문어발 같은 스킬로 포수를 앞으로 땡겼습니다. 땡겨진 놈을 카타리나 곡괭이로 뚝배기를 찍으면서 마무리했습니다. 다섯 번째 턴에서는 세 번째 자리에 포수가 나왔기에 방검을 던지면서 포수와 대포를 동시에 딜하고 그리고 다시 줄을 던져서 마무리. 나머지 녀석들은 죽여봤자 증원군으로 바로 나오니 시간을 끌기 위해 기절을 했지만 또 회피. 야야야야야, 이건 그냥 맞아줘라. 여튼 여섯 번째 턴에서는 칼을 던져서 대포에 살짝 딜을 하고 포수를 땡겨서 잭스가 마무리하면 아이 개 이러면 세 번째 발포가 시작됩니다. 뻥! 한 명도 못 피하고 두 명은 딸피에 두 명은 죽음의 문턱에 빠졌습니다. 아, 망했네. 그리고 이어진 일곱 번째 턴. 시작하자마자 도적이 탄막 사격을 합니다. 한 명 가겠는데 라고 생각했는데 다행히 아무도 안 죽었습니다. 하지만 성전사까지 3명이 죽음의 문턱에 들어갔네요. 포수 녀석은 전턴에 대포에 불을 붙이면서 얄밉게 맨 뒤로 갔지만 일단 다리우스를 줄을 던져 포수를 앞으로 땡기고 딩거는 힐부터 합니다. 오, 다행히 18이나 찼네요. 잘했다 딩거야. 이제 카타리나가 마무리하면 되겠다라고 생각했지만 아 진짜 이 같은 게. 거기다 칼몸치기로 이제 4명 모두가 죽음의 문턱에 합류했습니다. 그래, 아무도 안 죽었으니까 그냥 잭스가 포수라도 마무리하자. 아, 미쳤나. 진짜 망했어. 미친 게임. 네 번째 발표가 시작됩니다. 어? 불발? 불발 같은 게 있었군요. 나이스. 역시 그냥 죽으란 법은 없어. 그래, 게임을 그렇게까지 거지같이 만들지 않았을 거야. 후, 접을 뻔했네. 아쉬워라. 일단 주요 인물인 다리우스부터 살리고 포수를 마무리합니다. 다시 시작된 아홉 번째 턴에 증원된 포수를 줄로 끌어옵니다. 두 번째 줄로 왔길래 카탈리나로 포수와 대포를 동시에 딜하고 탄막사격은 모두 피한 뒤 잭스 믿고 딜보다는 힐을 합니다. 도적 찌르기에 다시 다리우스가 죽음의 문턱에 빠져버려서 제가 살짝 정신을 놔버렸습니다. <laughs> 이때 애들이라도 살리게 후퇴하자 했는데 아, 여기서 후퇴에 실패해버리면서 제 턴이 넘어가는 걸 배워버렸네요. 아, 왜 난 이걸 지금 배울까? 함부로 후퇴를 누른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다섯 번째 발포가 시작됩니다. 오호호호, 다같이 회피. 이야, 이게 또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다는 그런 건가? 한 번 더 목숨을 연장했습니다. 쟤들이 날 가지고 노는 건가? 하는 의심이 들면서 10번째 턴을 맞이합니다. 힐을 포기한 채 딩거가 당기는 데미지로 포수를 죽이면서 시체도 같이 처리합니다. 다리우스가 출혈로 다시 죽음의 문턱에 빠지는데 여기서 제 멘탈도 깨졌는지 갑자기 대포를 딜해야 되는 타이밍에 뜬금 도적 뚝배기를 도끼로 찍습니다. 아니 왜? 여튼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도적들을 다 죽이면 과연 몇 명이나 직원을 부르나 했더니 다행히 포수 한 명만 부르는 겁니다. 그래 이거야, 다 잡으면 되나 보다 라는 정말 도움 안 되는 정보를 얻습니다. 11번째 턴, 카타리나로 포수 뚝배기를 먼저 찍고 딩거로 힐을 하지만 단 2 엔장. 마음속으로는 18이 쳤다고 세뇌를 하며 다리우스로 포수를 마무리합니다. 그리고는 잭스로 대포를 딜합니다. 어? 이때 이러면 잘하면 깰 수도 있겠네? 하는 생각을 합니다. <laughs> 12번째 턴, 증원군으로 2명이나 불렀네요. 아, 역시 아까 한 명만 나온 건 그냥 운이 좋았던 거네요. 저 총 쏘는 애는 전체 공격하는데 일단 카탈리나로 도적 2명을 딜합니다. 딩거는 힐을 하고 다리우스가 포수를 먼저 잡습니다. 역시나 탄막 사격으로 쥐꼬리만큼 채우는 피가 몽땅 다르면서 다시 2명이 죽음의 문턱에 들어갑니다. 여기서 또 잭스로 대포를 안 때리고 총 쏘는 도적을 잡습니다. 아니 아까부터 대포 때렸으면 벌써 잡았겠네. 13번째 턴의 시작. 다시 2명이 나왔습니다. 자신감 있게 다리우스로 포수 머리를 찍는데 <laughs> 녀석하고는 참 이제 어느 정도 나버렸습니다. 이 보스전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저는 모르겠네요. 일단 카타리나가 단검을 던지면서 피를 좀 깎고 상대편 공격은 4명이서 모두 춤추듯이 흘려줍니다. 딩거는 핵심 딜러인 카탈리나가 죽으면 안 되기에 힐을 하고 잭스가 포수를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다시 14번째 턴이 시작됩니다. 당연히 증원군으로 포수와 다른 도적까지 불러와서 저 팀은 다시 풀파티가 됩니다. 아, 나도 이제 지겨워 라는 속마음을 뒤로 한 채 차분하게 카탈리나로 대포와 3열 총잡이를 잡아줍니다. 땡기기로 포수를 땡기지만 도적 찌르기에 맞아 잭스가 다시 죽음의 문턱에 빠집니다. 딩거는 힐을 하고 잭스가 간신히 포수를 마무리합니다. 15번째 턴에 들어갑니다. 징그럽게도 포수가 다시 증원됩니다. 아니 도대체 포수가 몇 명이야. 다시 카타리나가 단검을 던져 대포와 포수의 딜을 하고 올려썰기에 맞아 죽음의 문턱에 들어갑니다. 설상가상 자리까지 바뀌어버렸네요. 카탈리나는 죽으면 안 되게 힐을 먼저 합니다. 다리우스가 땡기기로 포수를 마무리해야 되는데 어라? 여태까지 땡기기가 계속 1을 때려서 당연히 죽을 줄 알았는데 아, 왜 갑자기 1을 때리는 거야? 휴. 그리고 다행히 잭스가 마무리합니다. 16번째 턴입니다. 또 지원군을 2명 불러서 또 다시 풀파티가 됐네요. 좋겠다. 넌 친구 많아서. 난 친구도 별로 없는데. 저기 탄막 사격을 쏩니다. 벌써 시즌 몇 번째인지 알 수도 없는 죽음의 문턱에 빠진 딩거는 일단 자힐을 합니다. 카탈리나가 다시 대포와 포수에 단검을 던지고 다리우스가 땡겨오고 잭스가 마무리하고 몇 번째 같은 그림인지 모를 그림을 계속 그리면서 17번째 턴을 맞이합니다. 대포의 피를 30까지 뺐네요. 이 짓을 한 두 번쯤 반복하면 한 34턴쯤 가면 잡겠는데 <laughs> 하는 희망 같지도 않은 희망이 생겼습니다. 저는 다시 기계적으로 카타리나가 단검을 던지고 이번 탄막 사격은 피하지 못한 채 맞아주고 오열설기에 모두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 버립니다. 딩거가 문어발로 포수를 땡기고 다리우스가 마무리합니다. 그리고는 잭스가 대포에 딜을 합니다. 아, 오랜만에 딜을 했네요. 18번째 턴, 대포의 피는 20 남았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다시 나온 포수, 딩거는 힐을 하고 상대 공격을 흘려줍니다. 카탈리나가 단검을 던지죠. 포수를 땡긴 다음에 잭스가 마무리하면 되는데 아, 드디어 계속 같은 그림에서 누가 다른 그림을 그리냐의 싸움이었는데 저 녀석이 먼저 피해버렸네요. 망했습니다. 이제 여섯 번째 대포 사격이 시작됩니다. 뻥! 제대로 맞았습니다. 한 명 빼고는 전부 죽음의 문턱에 빠졌습니다. 이제는 그나마 관리되고 있던 캐릭터의 스트레스도 올라가고 또 저의 스트레스도 너무 올라가 버렸습니다. 운명의 19번째 턴, 대포의 피는 17 남았습니다. 일단 카타리나 단검을 던졌는데 5가 달아서 12가 남은 상황입니다. 극딜로 12만 때려서 잡아볼까 하는 생각을 하는 와중 올려설계가 드디어 하이머딩거가 가버렸습니다. 이제 힐러가 없으니 제가 할 수 있는 선택은 극딜밖에 안 남았습니다. 크리신께 기도하며 다리우스의 Q딜, 잭스의 W딜! 아, 단 2가 남아버렸습니다. 마지막 도박이 실패해버렸네요. 일곱 번째 대포 사격. 여기까지 째튜브의 다키스트 던전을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너 이걸 피합니다. 너 죽었다. <laughs> 20턴의 시작. 신나게 웃던 저에게 탄막 사격으로 오늘의 MVP였던 다리우스가 가버립니다. 그리고 카타리나가 단검을 던지면서 마무리. 다행히 대포가 죽으니 쫄들은 자동으로 죽어버렸네. 이건 그나마 다행이네요. 이 판 한 판하고 진이 다 빠져버렸습니다. 그래도 이렇게라도 이기기만 하면 죽은 친구들의 장신구를 찾아올 수 있다는 걸 또 배웠네요. 미안하다 얘들아. 너의 희생 잊지 않으마. 잘가. 다음에 보자. 도적 총포수. 살인자 도적. <laughs> 1군이 아니어서 다행이긴 한데. 이 와중에 1군이 아니어서 다행이라고 말하는 제 인성은 정말. 뭐 우리 영웅이 될 뻔한 다리우스는 죽었지만 우린 또다시 또 다른 다리우스를 영입하면 되니까요. <laughs> 이게 T다. 어떤데? 그럼 이제 다시 정비해서 19번째 인던을 가려고 하지만 오늘은 너무 진이 빠져서 여기까지입니다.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